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재무설계에서 고객님들의 행복을 돕는 파트너로 일하고 있는 조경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제공인재무설계사 씨에프피이며 한국재무설계 비투비 재무상담위원과 한국에프피협회에서 재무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무상담을 통해서 고객님들과 함께 인생 전반의 밑그림을 그려보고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자금이 준비될 수 있도록 돕고 있으며, 기업체 재무강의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돈 관리할 수 있는 원칙과 기준을 널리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주 고객층은 직장인들입니다. 고객을 만나서 편리하고 효과적으로 수입 지출을 관리하고 저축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에 대한 준비, 소득이 끊기는 은퇴 이후의 인출 전략, 그리고 다음 세대로의 부의 이전 등 재무적인 계획과 실행, 그리고 관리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주센터 동료들과 함께 삼성전자 광주사업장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재무상담과 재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직원들의 만족도가 높아서 향후에도 점차 사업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와 금융환경은 빠르게 변하는데 우리는 살면서 금융교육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다 보니 부모님이 해왔던 방식 또는 금융회사들이 제안하는 방식으로 돈 관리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금융교육으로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 저를 만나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더라도 기본적인 원칙을 알고 그들에게 맞는 기준을 세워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희가 아프면 의사를 찾고 차에 이상이 있으면 정비사를 찾는 것처럼 재무적인 고민이 있거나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다면 재무설계 자격을 갖추고 있는 전문가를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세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더 빠르고 효과적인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